자, 702번. 자, because of the rapid reaction of state and local weather watcher. 자, weather watcher 하면 이제 뭐 날씨 지킴이들. 그러니까 이제 뭐 기상청 같은 데서 일하는 사람들을 의미를 하는 거겠죠? 자, 그런데 뒤쪽에 보니까 동사가 없어요. 뒤에 동사가 없음. 그러니까 전치사가 들어가 줘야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빠른 반응 때문에 전치사. 자, 그래서 그 주와 그리고 지역 그 날씨 그 이제 기상예보센터의 빠른 반응 때문에 most of the area's resident, 대부분의 그 지역의 거주민들은, 자, 그러면 most of 부분을 나타내는 표현이지. 부분 다음에 뒤에 복수명사가 오면 당연히 이거는 복수 취급을 복수로 들어가는 거겠죠. 그래서 단수가 나오면은, 단수명사가 나오면은 단수로 갈 텐데, 근데 resident s 붙어 있네. 그러니까 C가 맞겠죠. 그래서 경고를 보았습니다. TV에서.